망원경으로 별자리를 보다가 발견한
지구같이 생겼어. 말도 안 돼. 진짜라니까.
다른 게 있다면 좌우가 반전돼 있단 점이었죠.
오른쪽 왼쪽이 바뀌었어.
한번 궁금해서 가보기로 하는데요.
우리 동네랑 똑같이 생겼어.
모든 게 반대로 작용되는 세상이었죠. 그렇게 집에 가고
그럼 여보, 다녀올게요.
네, 여보. 잘 다녀오세요.
과연 이 세계의 노진구는 어떤 모습일까요? 완전 똑같이 생긴 두 사람.
너 이름은 뭐야? 노진구라고 해. 내 이름도 노진구인데.
도라에몽 또한 존재했는데요.
아이템을 찰 수가 없잖아. 내가 있잖아.
이곳의 진구는 천재였고
우리 친구는 세계에서 제일 가는 천재 초등학생이거든.
이 도라에몽은
친구를 조금이라도 멍청하고 게으르게 만들기 위해 미래에서 왔지. 그런 것까지 반대로 돼 있어.
그리고 한 가지를 제안하는데요.
아참, 너 학교에 가지 않을래? 나 대신에 말이야.
그렇게 학교에 갔는데
이번에도 백 점이구나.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해야 돼요.
네.
그에 반해 영민이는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집에 가서 꼭 복습해야 된다.
네.
그리고 체육시간
친구야!
슬슬 대역인 거 뽀록나기 시작하고
아, 감기 기운이 있는 바람에 좀 멍하니 있었지. 아, 우연이네. 나도 감기 걸렸는데. 그 덕분에 내가 제일 싫어하는 목욕을 안 하니까 엄청 좋아.
그래도 이곳의 진구는 넘사였기 때문에
우리 친구 노진구가 바벨 물리학상을 수상하게 되었어요.
그런 진구를 위해 축하 공연을 열어주는 퉁퉁이.
아, 이쪽은 전부 반대니까 퉁퉁이가 노래를 잘하는구나.
하지만 그런 진구를 노리는 자도 존재했고
아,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이 아저씨들이 나보고 자기 도와달래.
사이좋게 납치된 이유는
오늘은 내가 부탁할 게 있어서 이리로 데려왔.
결국에 본인이 무능하니까 도와달라는 거였죠.
수레를 만들어서 넣어줬으면 하는데.
그렇게 무능한 진구를 투입. 박사님 겁나 부들부들 거리겠네요.